여기까지는 잘들 따라오세요. 다 오시는데 이 다음 단계에서 이제 굉장히 힘들어지 하시더라고요. 플레이어를 만드는 건데 사실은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캐릭터이기 때문에 캐릭터를 만드는 게 제일 쉬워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간단하게 캐릭터를 만드는 게 만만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저 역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해야지 플레이어라는 것을 쉽게 사람들이 만들 수 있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코드 분배를 생각을 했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생각한 게 이런 코드를 4개로 분배해서 제작을 해보자 라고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플레이어 무브라는 코드를 짜기로 했고요. 이 플레이어 무브라는 코드는 움직이는 역할을 하게 돼요. 플레이어가 움직이는 역할을 최대한 다 맡아서 이 클래스 내에서 다 해결할 수 있게 하고요. player get이라는 클래스를 또 따로 만들었어요. 이 클래스 안에서는 플레이어가 인해 발생하는 충돌, 뭐 바닥이라든지 동전이라든지 아니면 죽는 영역에 부딪혔을 때 이 세 가지 충돌 범위를 제가 측정해서 이 클래스 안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게 해요. 왜냐면 코드가 너무 길어지면은 따라오시다가 이제 멘탈이 점점 파괴되면서 모노에 있는 바탕화면처럼 머리가 하얘지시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코드를 짧게 짧게 가려고 이렇게 설계를 했고, 세 번째 코드는 이제 스프라이트 애니메이션. 결국에 이 게임 캐릭터를 맨 처음엔 3D 캐릭터로 가려고 했는데 제대로 윈드러너 짝퉁을 만들려면은 2D 느낌을 잘 살려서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 캐릭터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니티 로고 그 캐릭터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제가 본사로 끌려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어쨌든 이 2D 애니메이션을 움직일 수 있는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이 플레이어 무브에서 상태를 참조해 와가지고 애니메이션을 계속 재생을 하고 있고요. 네 번째 스크립트는 각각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이제 사운드를 플레이해주는 효과음이죠. 동전을 먹는다든지 죽는다든지 점프할 때 효과음을 받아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이 네 가지 스크립트로 나눠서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스크립트부터 하나씩 설계를 보시면은 아까 제가 기획 썼을 때 말씀드렸을 거예요. 상태 머신을 만들고 코딩을 하면 굉장히 설계하기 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게임 캐릭터 같은 경우는 설계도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보시면은 일단 주인공 계속 달리죠. 무제한으로 달리기 때문에 런 상태가 있고 이 상태에서 점프 버튼. 점프 버튼은 제가 일단 스페이스바로 만들어놨는데 모바일에서도 작동을 할 수 있게 그냥 화면에 터치가 걸어지면 무조건 점프 버튼으로 인식을 하겠어요. 화면에 터치가 1 이상이 있다라고 치면은 점프 버튼이 눌린 상태로 인지를 해서 주인공이 점프하게 되고요. 이 점프 상태일 때 또 점프 버튼이 눌리는 경우에 더블 점프로 가게 되고 이 상태들이 계속 반복이 되게 되겠죠. 계속 반복이 되지만 이 상태 중에서 아예 밑바닥으로 떨어지면 game over 처리를 할 수 있게 간단하게 설계해놨고요. 이건 한번 스크립트를 보시죠.